닛산 지티알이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거듭났습니다. 지티알의 가격은 지난 수년간 상당히 올라갔지만 대신 표준 사양도 그에 맞춰 잘 갖춰왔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형 닛산 지티알에는 티타늄 배기 시스템, 조절식 빌스타인 댐퍼, 이십 인치 에이 휠, 던롭 스포츠맥스 지티 육백 타이어, 앞 육 피스톤 캘리퍼, 뒤 사 피스톤 캘리퍼, 브렘보 브레이크, 보스 오디오, 나파 가죽 등이 포함됐습니다. 만약 니스모로 업그레이드를 하면 탄소 섬유 차체 패널, 더 단단한 서스펜션 튜닝, 브렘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, 지티알 니스모 지티쓰리 레이싱카에 사용된 터보차저 등이 추가되어 더 큰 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지티알은 수제작 브이식스 삼 점 팔 리터 엔진을 통해 약 오백육십오 마력의 힘을 냅니다. 여기 니스모 모델은 육백 마력까지 힘을 끌어올립니다. 두 모델 모두 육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사륜 구동이 표준으로 장착됩니다. 현재 알삼십오로 불리는 지티알은 지난 이천칠 년 처음 세상에 공개됐습니다. 그리고 이천구 년부터 미국에 판매됐는데요. 닛산이 새로운 전기 플랫폼을 바탕으로 한 슈퍼카에 대한 암시를 던졌음에도 여전히 지티알 후속에는 답변이 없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이천이십사 년에도 내연기관 지티알을 탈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지금까지 미주 한인을 위한 자동차 정보를 전하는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기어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